안녕하세요, 으날입니다. 오늘은 프리티컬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요. 처음이라 많이 어색할 수도 있고 부족할 수도 있겠지만 잘 좋게 봐주세요. 그럼 질투하는 여학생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주목, 오늘은 새로운 전학생이 왔다. 안녕, 난 음이라고 해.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. 와, 예쁘다. 하민이 표정 왜 저래? 자, 내일은 일 박 이 일로 바, 아, 여기서 바다가 아니라 워터파크입니다. 바다에 갈 것, 발, 갈 거예요. 좋아, 내일이 기회야. 음, 많이 짧죠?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프리티컬 질투하는 여학생 일 부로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많이 짧아서 죄송해요.